자, 이번에 60번. 신뢰 구간의 길이. 신뢰 구간의 길이. 야, 95% 신뢰 구간. 이거 어떻게 구한다고? 이거 어떻게 구해? 95% 신뢰 구간이라는 말뜻이 이렇게 해서 다시 얘가 마이너스 1.96, 여기가 1.96, 그래서 이 면적이 0.95. 맞아요? 맞죠? 그래놓고 P에 Z가 마이너스 1.96, 1.96 이렇게 되는 거죠. 이게 0.955 맞아? Z X바의 분포 어떻게 돼? X바의 분포 불러봐. N에 불러. 여기 뭐야?
X바.
M이잖아. 모평균.
아, C.
여기 뭐야? N분의 시그마 제곱.
네.
알겠어? 그러면 X바에서 뭘 빼고? M을 빼고 표준화 이렇게 시키는 거 아니야?
네.
루트 n분의 시그마. 이걸 여기다가 집어넣어서 구하면 M이 어떻게 돼? M이 범위가 그죠? X바 마이너스 1.96에 루트 n분의 시그마 X바 플러스 1.96에 이렇게 되는 거라고. 맞아 안 맞아? 저게 95%, 이게 95% 신뢰 구간이죠. 이해해 안 해? 맞아? 그러면 이제 신뢰 구간의 길이라는 표현이 나오는데, 신뢰 구간의 길이라는 건 요 길이를 의미해. 알겠죠? 요 길이. 이거 봐봐. X가 만약에 2부터 5야. 맞아? 길이 얼마야? 길이 얼마? 불러. 2부터 5까지 길이가 얼마야? 그래, 이렇게 하지. 맞아? 그럼 신뢰 구간의 길이는 여기서 빼면 돼. 그러니 빼니까 얼마야? 2 곱하기 1.96에 루트 n분의 시그마. 저걸 외우면 돼. 알겠어? 2 곱하기 1.96에 루트 n분의 시그마. 그죠? 그리고 신뢰도 요거 요게 95%일 때 해당하는 값이니까 저게 99%로 바뀌면 요 자리가 바뀌는 거지. 이해돼요 안 돼요? 알겠죠? 저걸 외우면 돼. 신뢰 구간의 길이는. 628번. 어느 회사에서 생산되는 비타민 음료 한 병의 비타민 C 함유량은 표준 편차가 5래. 표준 편차가 5고, 그죠? 정규분포를 따른데 이 회사에서 몇 병? 400병 꺼냈지. 400병. 그죠? 되죠? 그랬을 때 99%로 추정한 신뢰 구간의 길이를 구해봐 이랬어. 99% 얼마로 보래 여기? 이렇게 써있죠. P에 Z가 0보다 크거나 같고 2.58까지가 거기 얼마? 0.495지? 이게 뭔 뜻이야? 이렇게 있어서 0이죠? 2.58이죠? 얘가 0.495지? 그럼 여기 마이너스 2.58 하면 여기도 0.495죠? 둘이 더하면 이게 0.99야. 이해돼 안 돼? 그러니 요 값이란 얘기지. 이해돼 안 돼? 그죠? 그래서 신뢰 구간의 길이는 2 곱하기 2.58, 2 곱하기 2.58 곱하기 루트 n분의 루트 n 얼마? 400 분의 시그마 5 쓰라고 계산하시면 답이야. 이해돼 안 돼? 알겠냐? 630번. 어느 놀이기구 이용객의 대기시간은 표준 편차가 4인 정규 분포를 따르고 몇 명 갖고 왔어? 100명, n이죠. 100명을 갖고 왔는데 이게 아니죠. 이게 뭐야? 이게 아니죠. 633번. 633번. 표준 편차가 1인 정규 분포를 따르는 모집단에서 크기가 9래. 맞죠? 임의 추출하여 모평균을 추정하였더니 신뢰 구간의 길이가 얼마였대? 3이었대. 이거 하는 거 맞아?
근데 이게 다른 유형이에요.
어? 아, 630번이 맞네? <laughs> 쪼다네? 너 집중 안 하냐, 신쟁아.
아니, 저 이게 좀 고민됐어요. 이거 맞나?
어느 <laughs> 놀이기구의 이용객의 대기시간은 표준 편차가 4인 정규분포를 따르고 몇 명? 100명을 이미 추출했을 때 95%, 그 다음에 99%로 추정한 신뢰 구간의 길이를 각각 구하란다. 알겠죠? 신뢰 구간 길이 95% 어떻게 한다고? 95% 신뢰 구간의 길이 보통 L이라고 써요. Length. 그래가지고 L은 2 곱하기 95%에 해당하는 값분의 루트 100분의 시그마 4 이렇게 쓰면 되는 거고, 99% 신뢰 구간도 L은 2 곱하기 99%에 해당하는 값분의 루트 100분의 4 똑같지? 위에 얼마 넣으면 돼? 표 봐봐. 여기 얼마?
2.9, 2.9.
여긴 얼마? 그래서 계산하시면 되겠어요. 이해되지? 자, 이번에는 유형 11번 신뢰 구간의 길이인데, 이거 봐봐. 유형 11번 신뢰 구간의 길이는 2 곱하기 K 곱하기 루트 n분의 시그마. 이번에는 뭘 하는 거냐면 얘 주고 얘 주고 얘 주면 얘 구할 수 있지? 이해돼 안 돼? 그거 하겠다는 얘기야. 631번 분산이 4래요. 분산이 4, 시그마 제곱이 4죠. 이런 곳에서 n을 갖고 왔어. 맞죠? 95%로 추정하는데, 95% 추정하는데 신뢰 구간의 길이가 2 이하가 되래. 맞죠? 신뢰 구간의 길이. 그럼 이거 써. 2 곱하기 95% 얼마로 보래? 1.96으로 보래. 1.96에 루트 n은 모르니까 이렇게 쓰고 표준 편차 2지? 이해해 안 해? 이게 2보다 작대. 짜잔 짜잔. 먼저 곱하면 루트 n은 1.96 곱하기 2죠. 1.96 곱하기 2 하면 얼마야? 얼마? 3.92?
네.
맞아 안 맞아? 맞지? 그러면 n은 3.92의 제곱이고, 이거 계산을 이렇게 하면 편하지? 이렇게 하면 4-0.08의 제곱하면 편하죠. 그래서 16이죠? 마이너스 8 곱하기 0.08에다가 더하기 0.08의 제곱 16이죠? 마이너스 0.64죠. 0.64 더하기 0.0064. 맞아 안 맞아? 예? 그러면 얼마? 15. 얼마 얼마 보이지 그냥? 맞죠? 그래서 n은 15. 얼마 얼마니까 16 이래 되겠다. 이해함? 자, 633번.
자, 표준 편차가 1인 정규 분포를 따른데 거기서 n이 9래 9. 맞죠? n이 9. 신뢰 구간의 길이가 3이래. 신뢰 구간의 길이가 3이었어. 신뢰 구간의 길이가 뭐가 되도록? 1 이하가 되려면 n을 얼마까지 해야 되냐? N을 이거 보세요. 신뢰 구간의 길이가 3이었어. 그럼 3일 땐 얼마지? 이렇게 쓰는 거 아니야? 2 곱하기 신뢰도 안 줬잖아. 신뢰도 안 줬지? 신뢰도에 따른 값이죠. 신뢰도 안 줬고 루트 n 3분의 저 시그마 1이야. 이해돼 안 돼? 맞죠? 이해해 안 해? 되죠? 지금 이거란 말이야. 요 라인. 그죠? 그러니 K가 나오네 이때는. 맞죠? 얼마? K는 2분의 9죠? 맞아 안 맞아? 그럼 요거 신뢰 구간의 길이 L은 2 곱하기 같은 신뢰도니까 2분의 9야. 같은 신뢰도. 이해돼 안 돼? 같은 신뢰도로 추정할 때잖아. 써있어 안 써있어? 써있으니까 이 값과 이 값이 같은 거지 지금. 이해돼? 그랬을 때 루트 이제 몇 명 해야 되니까 얘가 미지수인 거지. 이해돼? 그래서 얘가 1이죠. 이게 1 이하 이렇게 계산하시면 되겠죠. 이해해 안 해? 뭔 소리인지 알겠어?
네.
자, 이번엔 유형 12번. 신뢰도 구하는 거야. 신뢰도. 무슨 도? 신뢰도. 이거 봐봐. 신뢰 구간의 길이는 2 곱하기 K의 루트 n분의 시그마인데 이번엔 얘네 얘네 얘를 주고 얘 구해라 이런 얘기야. 이해되지? 예, 쟤 구해라 이런 얘기야. 634번. 어느 공장에서 생산되는 배터리의 수명은 표준 편차가 50인 정규 분포를 따른데 이 공장에서 생산된 배터리 N이 얼마? 64. 걔를 임의 추출하여 알파 퍼센트 추정한 신뢰 구간의 길이가 얼마래? 25래. 맞죠? 그럼 어떻게 하면 돼? 신뢰 구간의 길이는 2 곱하기 알파 퍼센트에 따른, 그죠? 알파 퍼센트, 알파 퍼센트 마이너스 K, K. 여기가 지금 100분의 알파를 의미하는 거죠. 이렇게. 그죠? 그 K 값. 그 다음에 루트 64. 8이네. 시그마 50이죠. 이랬더니 이게 25. 그럼 짜잔 2, 짜잔 4. 따라서 K는 2 이래 되네.
K는 2. 맞아? 거기 2 보이죠? 0부터 2까지 얼마래? 0.48. 맞아? 그럼 여기도 0.48. 그럼 짝꿍 0.96. 맞아?
네.
따라서 알파는 얼마? 얼마? 96. 집중해. 자, 635번. 자, 표준 편차가 2인, 맞죠? 네. 636번. 어느 업체에서 생산되는 골프공의 무게는 표준 편차가 2인 정규분포를 따른다. 이 업체에서 생산된 골프공 중 몇 개? 그렇지, 100개. 임의 추출하여 96%로 추정했더니 신뢰 구간이 이때 L이었어. 길이가. 맞아?
네.
알파 퍼센트로 추정하면 4분의 1 L이 된대. 저 알파 구해봐. 이런 얘기야. 이거 보세요. 그러면 L은 어떻게 써? L은 2 곱하기 96%에 해당하는 값 얼마? 96%. 이거잖아, 이거?
네. 2.
96%에 해당하는 거는 여기가 얼마여야 돼? 100분의 96이어야 되는 거 아니야?
네.
얼마?
0, 2.
2야 2? 네, 여기가 2래. 그럼 펴보면 이해하죠? 그렇죠. 2네. 자, 그 다음에 루트 n 10이죠? 이거 분의 시그마 2지. 이해해, 안 해? 이해해? 근데 4분의 1 이거 계산하면 얼마야? 계산하면 되지만 4분의 1L 구하래지. 4분의 1L. 그러면 4분의 1L은 이거 똑같이 써, 이렇게. 그럼 여기가 얼마가 돼? 여기가 얼마가 되면 돼? 그냥 계산하지 말고 이런 식으로 해도 되지. 요 자리만 구하면 몇 퍼센트인지 나오는 거 아니야? 이해가 안 돼. 그럼 여기다가 4분의 1 곱한 거 아니야? 그럼 여기다가 4분의 1 곱하면 되니까 여기는 2분의 1 되네? 맞아 안 맞아? 그럼 저희가 2분의 1이라는 얘기는 이렇게 가서 여기가 2분의 1, 여기가 마이너스 2분의 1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그럼 0.5잖아 저게. 이해돼? 그럼 여기 0.38 되는 거 보여 안 보여? 보이죠? 그게 몇 퍼센트야?
38.
그렇지. 38 이렇게 되겠네. 이해되죠? 계산해서 이 값을 구해도 되지만 그냥 이 식을 변형해서 요 자리 어차피 이거 이거 있고 여기가 퍼센트에 따른 값이니까 이해해요?
네.
자, 유형 13번. 이번엔 모평균과 표본평균 차. 이게 모평균과 표본평균의 차. 저 기호로 써봐. 저 기호로 써봐. 모평균은 M이지. 표본평균은 X바 아니야? 이 새끼 차. 그러니까 절대값에 관한 얘기를 하겠다 이거지. M 빼기 X바. 그죠? M 빼기 X바. 이거 기억나죠? 95% 신뢰도가 P에 Z 마이너스 1.96에 1.96, 이게 0.95를 의미하는 거라 그랬어. 맞아? 그리고 여기다가 뭘 집어넣지? 루트 n분의 시그마 분의 x바 마이너스 m을 대입하는 거 아니야? 이해돼? 여기 있네. 여기 있지? 그럼 대입하고 절대값 씌워. 그럼 뭐야? 절대값 씌워 놓으면 마이너스 1.96의 루트 n분의 시그마 1.96의 루트 n분의 시그마 절대값 씌우기 전이 맞아 안 맞아?
네.
이해해? 그럼 저 절대값 빡 씌워버리면 얘만 남기면 되는 거야? 이해돼 안 돼?
네.
되죠? 그래서 저 새끼는 1.96 곱하기 루트 n분의 C, 어렵지 않게 외울 수 있죠? 신뢰구간 반이네.
네.
신뢰구간 반이야. 아하하. 그리고 신뢰도에 따라서 요 값이 변하는 거고. 이해해? 그러면 여기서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이거 이해했죠? 여기서 여기까지. 자, 얘를 뭐로 나눠버리면 이제 여기서 루트 n분의 시그마, 여기서 루트 n분의 시그마가 나눠버리면 얘가 절대값 z가 되는 거지. 이해해 안 해? 쟤는 1.96이 되는 거고. 이해돼 안 돼? 알겠어? 여기까지. 오케이. 637번. 표준 편차가 5인 정규분포를 따르는 모집단에서 크기가 n, 맞죠? 크기가 n 99%. 얼마? 99%로 추정할 때 x바에서 m 뺀 거 모평균과 표본평균의 차가 1 이하가 되도록 n의 최소값을 구하래. 얘가 1 이하가 되도록 n의 최소값을 구하래. 맞아? 예. 어떻게 하면 돼? 어떻게 하면 돼? 이게 뭐라고? 이 식이 뭐라고? 저기 써있잖아. 99% 얼마로 보래?
얼마? 3으로 보내지?
네.
3으로 보내잖아. 3 곱하기 얼마? 루트 n 분의 시그마가 5야. 이게 1보다 작거나 같다. 이거 풀면 되겠네. 간단하지? 어? 여기 맘만 한번 딱 잡고 공부하고 나면 여긴 절대 틀릴 리가 없는 동네. 맞아?
네.
자, 이번엔 유형 14번. 신뢰 구간의 성질. 자, 신뢰 구간의 성질. 이거 보세요. 신뢰 구간의 길이는 2 곱하기 1.96 곱하기 루트 n분의 시그마. 1.96은 95%일 때였어. 일단 난 외워서 쓸게. 저 문제에서 주는 거 써야 되는 거야. 그 다음에 2.58, 요 자리가 2.58로 들어가면, 요 자리가 2.58로 들어가면 얘는 99% 신뢰도야. 맞아 안 맞아? 이해해? 뭘 할 수 있죠? 신뢰도가 99%, 95%. 누가 더 커? 99%가 더 큰 거 아니야? 이해돼? 되죠? 그러면 신뢰도가 올라가. 신뢰도가 올라가면 뭐가 돼? 신뢰도가 올라가면 신뢰 구간의 길이는 길어지죠. 맞아 안 맞아? 신뢰 구간의 길이는 길어진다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뭐죠? 자료가 커져. 그럼 신뢰 구간의 길이는 짧아지죠. 이해해야 안 해요? 아니 얘가 커지면 얘는 짧아지는 거 아니야? 이해돼 안 돼?
네.
뭔 말인지 알겠어? 이해하지? 어?
네.
이해하지? 예. 자, 그래서 이런 관계가 있단 말이야. 신뢰도가 커져. 그러면은 길어져. 신뢰도가 커지면 이 값이 커지니까 넌 커지고, 너가 커지면 너가 작아져. 알겠어? 이해되죠? 639번 보세요. 639번. 자, 신뢰 구간의 길이에 관한 거야. 2 곱하기 K에 루트 n분의 시그마인데, 기역은 뭐야? 신뢰도를 낮춰. 맞죠? 신뢰도를 낮춰. 이 얘기는 무슨 뜻이야? K가 작아진다는 얘기지? K가 작아져. 그 다음에 크기를 크게 해. N을 크게 해. N을. 그럼 어떤 일이 벌어져? 어떤 일이 벌어져? 너 봐봐. 너 작아지고 너는 커지잖아. 그럼 전체는 작아져야지. 맞아 안 맞아?
L은 작아지죠. 그 기역 참이네.
네.
신뢰도를 낮춰. 또 봐, 또 봐. 또 L은 어떻게 써? 2 곱하기 K 곱하기 루트 n분의 시그마. 신뢰도를 낮춰. 낮췄지?
네.
낮추면서 표본의 크기도 작게 해. 얘도 작게 해. 그럼 봐봐. 얘 때문에 작아지죠.
네.
그런데 얘 때문에 커지죠. 그럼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지. 이해돼? 그러니까 니은 틀렸어. 이해돼?
네.
자, 그 다음에 디귿은 어때? 디귿. 또 디귿. L은 또 써. 2 곱하기 K 루트 n분의 시그마. 이게 신뢰구간의 길이죠? 신뢰도가 일정해. 그렇다는 얘기 뭐야? 얘 변해 안 변해?
아니요.
얘 안 변해. 크기가 작아. 그럼 얘는 커져야지.
네.
그러니까 디귿도 틀렸죠. 얘 됐어 안 됐어?
S.
얘 했어?
네.
자, 640번. N에 M의 시그마 제곱을 따르는 모집단에서 임의 추출하여 모평균을 추정하는데 신뢰도가 일정하대. 뭐가 일정해? 신뢰도는 일정하고, 맞아? N이 몇 배 되면 9배. 맞아? 9배 되면 신뢰구간의 길이는 K배 된대. K배. 맞아? K의 값을 구하래. K배 된대. 이해돼 안 돼? 무슨 말인지 알겠어?
예.
응. 자, 이거 봐봐. 신뢰 구간의 길이는 2 곱하기 신뢰도는 일정해. 그럼 여기 상수 쓰자. 상수. 그죠? K 곱하기 루트 n분의 시그마야. 시그마도 일정하죠? 시그마 일정하지? 얘가 몇 배 된대? 얘가 9배. 맞아 안 맞아? 야, 얘 9배 되면 얘는 몇 배 돼? 3분의 1배 되겠네. 이해해요 안 해요?
네.
신뢰 구간의 길이는 3분의 1배 되죠. 알겠어?
네.
오케이. 끄세요.